간편하게 빨래하고 싶다면 애터미 캡슐 세탁세제. 고농축 캡슐 중성세제로 빨래는 간편하게, 세척은 강력하게. 애터미 캡슐 세탁세제는 계량이 필요 없는 간편한 캡슐형 세제로 세탁조 안에 캡슐을 먼저 넣고 세탁물을 넣으면 끝! 식물 유래 계면 활성제와 식물 추출물, 칠 종 효소를 사용한 우수한 세척력은 기본. 대장균, 황색 포도상구균, 녹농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살균 항균 효과. 이염 방지, 섬유 유연 기능까지. 약 삼십 킬로그램의 힘이 가해져도 터지지 않는 튼튼한 필름은 백 퍼센트 수용성 필름으로 찬물에도 잘 녹습니다. 인공색소 없이 투명한 제형은 인체 유해 성분 이십오 종, 형광증백제, 미세 플라스틱 불검출 제품으로 유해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표준 사용량인 칠 킬로그램을 기준으로 빨래양이 적은 경우에는 쉽게 잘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를 위한 안전지퍼와 모두를 배려한 파우치 점자 디자인까지 시간과 걱정을 줄여주는 똑똑한 세탁세제. 세탁, 섬유보호, 향기를 하나로. 애터미 캡슐 세탁세제.